오늘 좋은 거 있네요? 아, 이거 못 참지. 이 냄새야.
오늘의 식재료 벼메뚜기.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곤슐랭가이드. 오늘도 역시 게스트는 재군님. 하하, 곤충을 별로 안 좋아하지만 자, 한번 경험을 해보기 위해서.
오늘은 맛있는 거거든요, 이게.
예?
한번 보여주시죠.
오늘은 뭡니까?
바로
어? 이것은 벼메뚜기.
벼메뚜기죠.
아, 식용곤충의 대명사죠, 바로.
우리나라에서 아주 오래전부터 먹었던 아주 친숙한 맛이죠.
아, 와일드, 와일드 벼메뚜기입니다.
이건 저도 먹어봤어요.
오늘은 그러면 무조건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는 뭐 무조건.
자연산이면 몸에 좋겠네요, 또.
예, 이건 뭐 된 거라고 할 수 있네.
네.
자, 그러면 자, 셰프님 이걸로 뭘 할 겁니까?
솔직히 이거는 순수한 맛을 알기도 전에 이미 모두가 다 알고 있어요.
예.
얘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렇죠.
일단 볶고 참기름이랑 간장 살짝 뿌리고 거기에 약간 설탕 대신에 이거
네.
물엿.
아, 아, 그러면 뭐 구워 먹고 이런 것도 할 필요 없겠네요, 그럼 이거는?
물엿 조금 넣어주는 걸로 해서 바로 볶아버릴 거예요. 네, 다들 건 아는 맛이잖아요.
몰라, 오늘은 맛있는 거 먹으면 기분 좋아.
아하, 그, 그러면 오늘 본연의, 본연의 맛 그건 없애버리고 아예 싹.
아마 오래전부터 이게 먹는 방법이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예. 아하, 나는 어렸을 때 참기름에다 볶아 먹었는데 그것도 내가
저희 외가도 그렇고 저희 친가도 그렇고 지역이 다른데도 똑같더라고요.
예.
저기 간장, 설탕, 참기름.
아하. 음흠. 자, 그러면 요리를 시작해 주십시오. 오늘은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 검증된 재료를 가지고 한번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벼메뚜기 들어가볼게요. 일단 수분을 먼저 날릴게요.
그렇지 뭐. 이렇게 항상 하는 거지. 예.
아니면 튀잖아.
음.
살아있던 것처럼.
근데 죽어서도 튀어.
지금 기름 부으면 튀어.
그니까
<laughs>
그럼 폭죽쇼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보드카 가지고
그럼 전 감당 못해요.
<laughs>
기름 다 튀면 누가 닦겠어요 이거.
나는 아닐걸?
너일걸?
아닐걸?
참기름 살짝.
자, 아하, 참기름 살짝.
어우, 고소해. 아, 또 튄다 또 그거.
아, 아, 오, 고소한 향이 쫙 지금 하면서 색깔이 붉은색으로 싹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거지.
이야,
이 색깔 이거는.
이게, 이게 식용곤충이지.
이야, 간장을 살짝, 살짝 넣습니다.
그다음에 간장 살짝. 좀 짜겠다.
이게 식용곤충이지.
물엿을 진짜 조금만 넣어야 돼.
거기에 또 물엿도 넣습니까?
네.
아, 물엿까지?
아, 뜨거워.
물엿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맛있을 텐데.
조금 들어가. 약간 반, 반찬의 조합이 돼야 돼.
아하,
물엿은 까신, 까셨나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나와, 나와. 이거 조금 나오려고 힘들어서 힘들어
나오고 있어요. 아,
나온다. 나왔습니다.
설탕 뿌릴 거야.
아하, 이 물엿에 대한 안 좋은 추억이 있는데 이게 다 눌어붙어 가지고 하나가 됐던. 예.
원래 물렸을 때 물에 섞어 쓰지 않나요?
그냥 쓰는데?
그래서 물엿이야?
이미 물이 들어가 있는 거 아닌가 요새?
자, 비주얼이 지금 빨갛게.
어,
끝났어요.
하하.
빠릅니다. 오늘은 굉장히 단편이 될 것 같은데.
하하.
자, 이제 벼메뚜기가 완성됐는데, 근데 우리가 또 요거 가위바위보 이거 또 빼먹을 수 없지. 그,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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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여태껏과 다르게, 아, 여태껏은 진 사람이 먹는 거였는데 요번에는 이긴 사람이 먹을 거야.
근데 오늘은 맛있는 거잖아. 아, 그럼 나 못 먹을 수 있다는 거네?
그럴 수도 있어.
아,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만 계속 하나씩 먹는 거?
아이고, 이긴 사람만.
예, 예.
그럼 빨리빨리 합시다, 우리.
자, 그럼 안 내면 이거 가위바위보!
자. <laughs> 먹으면서 멘트도 해주세요.
야, 다른 거 먹어, 시장에.
먹으면서 멘트도 해주세요.
어, 일단은 간장의 짭조름함 섞여 나오면서 그 다음과 달, 단맛 바로 그냥 짭조름한 맛 딱 치고 단맛이 딱 나오는데 거기서 또 고소한 맛이 팍 치고 나오네.
어. 어. <laughs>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 이거 진짜.
근데 제 거는 조금 방금 먹었던 거는 물엿이 조금 많이 그거 익혀지면서 약간의 짜파게티 맛.
아,
예, 짜장라면의 그 맛이 조금 납니다.
알겠습니다.
안 내면 이거 가위바위보!
자, 다시 가위.
오케이, 가위바위보! 아, yes!
<laughs>
아, 못 먹는 줄 알았네. 자, 한 마리 먹겠습니다. 음, 이거지.
아,
이것 때문에 가을만 기다리거든요.
아하,
단맛, 짠맛, 그리고 약간 캐러멜 맛, 약간 쌉쌀한 맛이 있어요.
고소한 맛.
거기에 고소한 맛 딱 치고 들어오는 순간 이제 여기서 맛의 사대 천왕이 지금 서로 싸우고 있는 느낌.
아, 자, 바로.
음. 아니, 저, 오케이!
가위바위보!
이거거든.
<laughs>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첫 승.
어, 드디어.
먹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감격의 그 맛.
근데 사실 처음 먹어봐요.
아, 요거는 뭐 맛있을 거야.
예, 일단 비주얼은 합격입니다.
어.
예, 길게 말 안 하겠습니다.
<laughs>
맛있고요. 처음인데 먹어본 맛입니다.
음.
아주 추천합니다.
나도 하나만 먹어볼게 그냥.
아, 사장님 가, 가요.
가위바위보 하셔야죠!
어?
아이, 아이, 하나만 먹을게. 하나인데 뭐. 음, 너무 맛있다.
사장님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돈, 돈 주시는 분이니까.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자, 몇 개 안 남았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아이고.
가위바위보!
와, 이연승?
이거지.
이연승은 선 넘는데?
자, 이제 세 마리 남았어.
<laughs> 세 마리 남았어?
아니, 세 마리 아니라 세 마리 한, 사이좋게 나눠 먹자.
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Yes!
다 먹었어.
나 기회가 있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와, 작은 거밖에 안 남았어.
막타가 제일 중요해. 막타가 제일 맛있게.
자,
막타가 원래 다
이번에 사장님도 낑겨서.
가위바위보 해 그냥.
가위바위보.
어?
어?
하나는 먹어야지.
두 개 드셨잖아요.
<laughs> 자, 오늘 곤슐랭 가이드는 이미 맛이 평가되어 있는 벼메뚜기였습니다. 어땠습니까, 맛은?
맛있어.
역시는 역시다.
맛있어.
아하, 이거 뭐 오늘은 뭐 그냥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 예, 검증되어 있는 벼메뚜기 편을 보내드렸습니다. 벼메
사장님 저 내일 출근 안 할게요. 저 벼메뚜기 잡으러 갈게요.
<laughs>
네.
잠깐만.
같이 갈래?
맥주 사와.
오케이.
가자.
가자.
곤슐랭 가이드는 계속됩니다. 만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